안녕하십니까. 오늘 여러분들하고 대화를 하고 싶은 주제는 여러분들이 가장 원하는 부모의 모습이 무엇인가에 대해 대화를 나누고 싶습니다. 여러분들이 가장 원하는 부모의 모습이 어떤 것일까요? 에 대해 자유롭게 댓글 남겨주시고 저한테 DM으로 톡을 해주시면 됩니다. 우선 저부터 말씀드리자면 제가 가장 원하는 부모의 모습이 무엇인가에 대해 말씀해드리자면 제가 원하는 부모의 모습은 돈으로 지원해주시고 제가 실패했을 때 바로 떠먹여주고 이런 모습을 원하는 게 아니라 제가 가장 원하는 부모의 모습은 자식이 무언가 새로운 것을 시도를 할 수 있게 도와주고 많이 실패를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그런 경험을 통해 자식이 빨리 일어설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고 도와주시는 그런 부모의 모습을 원합니다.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렸냐면 부모님이 영원히 살아계시는 거 아니잖아요. 여러분들의 부모님도 언젠간 돌아가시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당장 자기 자신의 독립적인 힘을 빨리 키웠으면 좋겠습니다. 이런 마음에서 이 얘기를 한 겁니다.